안녕하세요, 오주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정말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여러분께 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름하여 치즈 감자전이에요. 감자전 너무 맛있잖아요. 기존에 우리가 감자전을 만들어 먹던 그 방식 그대로의 피자치즈, 모짜렐라치즈를 그 속에 넣어 먹을 건데요. 얼마나 쫄깃쫄깃하고 맛있고 짭조름하고 고소한지 몰라요, 여러분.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. 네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재료부터 보고 갈까 봐요. 감자 준비되어 있고요. 감자를 갈 강판에 갈아야 맛있죠. 그 다음에 요 오일은요, 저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할 건데요. 그냥 감자전을 부칠 때 사용하는 두를 수 있는, 팬에 두를 수 있는 오일 준비해 주시고요. 소금, 후추, 요거는 밀가루 아니면은 부침가루예요. 저는 밀가루를 준비해서 전에 그 탄성이랄까요? 뭉쳐지는 그런 느낌을 주려고 밀가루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조금이라도 느끼함을 덜까 해서 고춧가루도 준비를 했고요. 마지막에 톡톡 마무리할 파슬리 가루, 그리고 모짜렐라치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 감자를 깎는 칼로 깨끗하게 다 깎아주세요. 이렇게 감자를 깨끗하게 깎아서 왔어요. 요거를 이제 강판에 갈아주겠습니다. 손 조심하시고요. 감자전을 얇게 채 썰어서 부쳐 먹어도 되고, 근데 저는 감자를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먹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. 다 강판에 갈았고요. 아주 곱게 강판에 갈아졌습니다. 사실은 요 안에 그냥 밀가루 넣고 고춧가루 넣고 소금, 후추 간 하면 되는데 여기다 그냥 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볼에 따로 준비를 해볼게요. 강판에 간 감자 3개, 그리고 소금, 후추도 넣어주시고요. 밀가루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까 하는데요. 곱게 체에 걸러줄게요. 한 스푼 정도 해서 이렇게 솔솔솔솔 갈아주면 위에 붉은 입자들은 이렇게 걸러지고요. 이렇게 이 고춧가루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아이들이 조금 매워한다 싶으면 넣지 않으시고요. 저는 이제 모짜렐라치즈가 더해질 거라서 혹시나 느끼할까봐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맛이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진 반죽을 이제 프라이팬에 붙여주겠습니다. 오일을 두르고 이렇게 반죽을 붙여줄게요. 감자전 붙이듯이 이렇게. 저는 사이즈를 그렇게 크게 하지 않았어요. 동그랗게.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고 있죠. 앞뒤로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줄게요. 요거를 두 장 붙이시면 됩니다. 하나 완성이 됐는데요. 완성된 한 장의 부침개를 따로 접시에 놓아두고 다시 한 장을 더 붙여주겠습니다. 아까와 비슷한 크기로 붙여주세요. 이렇게 두 번째 전이 붙여졌으면요. 바로 이 위에다가 모짜렐라치즈를 얹어줄게요. 불은 약불로 줄이시고요. 치즈를 듬뿍 얹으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치즈를 듬뿍 올리셨으면 아까 먼저 붙여놓은 이 감자전을 이 위에 겹쳐줄게요. 짜잔. 그리고 이 피자 치즈, 모짜렐라치즈가 녹을 때까지 약불로 5분 정도 이렇게 뚜껑 덮어서 익혀줄게요. 전이 다 익었기 때문에 모짜렐라 치즈만 익으면 다 된 겁니다. 약 5분이 흘렀어요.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잘 녹았습니다. 먹기 좋게 피자처럼 잘라볼게요. 파슬리 가루를 톡톡 뿌려주고요. 제가 좋아하는 로즈마리 한번 얹어볼게요. 향이 더해지라고. 네, 완성됐습니다. 쫄깃쫄깃하고 짭조름하고 고소한 치즈 감자전이에요. 감자전 두 개 사이에 모짜렐라치즈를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전이 완성되었습니다.